여러분 안녕하세요. 샤샤냥입니다. 오늘은 음, 특집으로 액괴를 한번 만들었는데요. 색을 잘 안 맞췄어요. 근데 까칠까칠 설날 액괴입니다. 그냥 설날 액괴라고 보셔도 돼요. 색깔이 약간 지금 탁해서 그렇거든요. 불빛이 너무 많이 와서 제 피부색도 이런 색 아니에요. 어, 화면 진짜 그거 화질 안 좋죠? 보여드릴게요. 원래 이런 액괴 아니에요. 초록색이랑 청록색이 섞인 그런 액괴인데 초록색이랑 성, 청록색이 약간 섞인 액괴예요. 근데 여러분 지금 화질이 안 좋아서 그렇거든요. 불빛이 너무 지금 위쪽에 강해요. 강도를 좀 이러면 되겠죠? 약간 초록색이 띄는 그런 색인데 지금 초록색 되게 이뻐요. 근데
ご心配にお供えするのさ。
되게 이뻐요. 이거는 바풍 진짜 잘 되네요. 카메라에 묻을까봐 지금 살살 한 거지만 세게 하면 진짜 엄청 크게 됩니다. 연습 바풍도 진짜 잘 되고요. 그럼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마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. 그럼 안녕! 아 잠깐만! 안녕!